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파란 학기에 참여한 아주스마트한수원팀의 팀장을 맡은 소프트웨어학과 윤현준입니다. 저희는 아주대 앞에 있는 스마트 버스장의 개선 방안을 찾고 적용한 형태를 간접적으로 구현하여 수원시에서 향후 추가적인 스마트 버스장 제작 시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드는 것이 이번 학기의 목표입니다. 시간이 없으니 바로 중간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편사항을 조사하기 위해 시민들을 대상으로 야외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불편사항으로는 출입이 불편하고 자리가 좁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관리 측면에서도 불만이 많으셨고 공간 자체가 답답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조사 내용을 토대로 기능 개선 방안과 또 새로운 디자인 아이디어를 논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원시청 스마트 도시과 분들과도 연락이 닿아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능적인 면에서 생각해낸 주 아이디어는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광고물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수원시 다른 버스 정류장인 팔달문 버스 정류장에는 주변 상점에 광고물이 게시되어 있는데요. 이를 참고하여 아주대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도 주변 상권에 광고 기회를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리퀴드 쓰리입니다. 이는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 대학 연구팀이 개발한 조형물이며 미세조류를 이용하여 공기정화와 산소 공급 역할을 합니다. 찻길로부터 오는 매캐한 공기를 정화시켜 줄 수 있고 또 십 년 된 나무 한 그루 이상의 산소 공급 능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벽 대신 에어커튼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에어커튼이란 문 개방 시에 강력한 바람으로 외부와 내부의 공기를 차단하고 벌레의 유입을 막는 장치입니다. 저희는 버스 정류장에 벽이나 문 대신 에어커튼을 활용하면 실내와 실외를 구분하면서도 자유로운 출입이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영상 콘텐츠입니다. 저희는 아주대학교 마스코트인 치토를 이용하여 아주대와 주변 거리의 소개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스마트 버스장에 있는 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이 영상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에게 주변 거리에 대한 흥미를 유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이디어들을 바탕으로 컨셉 스케치와 모델링도 잠깐 제작해 보았습니다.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스케치에서 아주대와 수원시의 공통 상징색인 파란색과 회색을 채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정류장과 차별점을 주도록 했고요. 또 뒤에 초록색은 아까 말씀드린 미세조류, 미세조류 장치입니다. 또 벽 대신에 에어커튼을 활용하도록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오른쪽에 간단히 모델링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직 초안이기 때문에 남은 활동 기간 동안 스케치와 모델링 모두 세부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아주 스마트한 수원팀의 중간성과 발표였습니다. 저희는 남은 활동 기간 동안 더 열심히 달려나갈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